한국 취재진이 고의로 조명을 비춰 일본 선수를 방해했다는 주장이 사실은 일본 취재진이었던 것으로 밝혀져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일 한국의 전지희 선수와 일본의 이토 미마가 붙은 도쿄올림픽 탁구 여자 단식 팔 강전 경기 사 세트. 갑자기 이토 미마 선수가 취재진의 카메라 조명이 눈이 부시다며 심판에게 항의를 했습니다. 이 장면을 지켜본 일본 네티즌들은 이들을 한국 취재진으로 단정하고 한국을 공격하는 소재로 삼아서 연일 한국을 비난했죠. 여기에 한국 드라마 장면에 열받은 인도네시아 네티즌들까지 합세해서 한국에 대한 비방으로 두 나라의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하지만 일본 언론의 취재 결과 경기를 방해했던 카메라맨은 한국과 전혀 관계가 없었고 일본 니혼티비 스키리라는 프로그램의 스텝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관련 기사가 게재되자 야후재팬 인기기사 일 위에 오를 정도로 일본에서 큰 파문을 일으키고 있네요. 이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은 대체적으로 부끄럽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이 보도한 기사의 내용과 야후재팬의 댓글 반응, 그리고 오채널 자파계 게시판의 반응을 차례로 전해드립니다. 기사의 내용입니다. 이토 미마를 방해한 라이트, 한국 언론 범인설이 유포되기도, 간신히 알아낸 진상. 그 사건은 칠월 이십팔일에 일어났다. 탁구 여자 단식 팔 강에 오른 이토 미마가 사 세트 초반 취재진의 카메라 라이트가 눈부시다고 호소한 것이다. 비록 이토의 승리였지만 상대 전지희가 한국 선수였던 만큼 이 라이트는 한국 언론의 방해 공작이라는 비판이 일었다. 그러나 이 사건에 대해 에스엔에스상에 한국 미디어가 일부러 라이트를 사용해 이토 미마 선수를 방해했다. 한국 카메라맨이 카메라 라이트로 고의적으로 눈을 비춰서 경기를 방해한 것이 발각되었다 라는 의견이 분분했다. 그 중에는 이토 선수의 방해가 목적이 아니라 빛을 쏘아 한국 선수에게 공을 잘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었다 라는 분석이 있었지만 어쨌든 한국 측의 소행을 묻는 시각이다. 도쿄올림픽을 둘러싸고 선수들에게 후쿠시마현에서 나온 식재료를 먹지 않도록 지시하거나 선수촌에 반일 현수막을 걸거나 하는 행위를 취해온 한국. 그런 만큼 나쁜 감정을 가지는 일본 국민도 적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아니요, 저건 스키리 스텝입니다 라고 작은 목소리로 털어놓은 것은 니혼티비의 관계자다. 인터넷에서 나돌고 있는 엔에이치케이 중계 영상을 보았습니다만 오른쪽 끝에 모리 아나운서가 찍혀있고 그 밖에도 아는 얼굴이 찍혀있습니다. 물론 그들에게 이토 선수를 방해할 의도 같은 건 없었겠죠. 라이트가 켜져 있는 카메라 뒤에 있는 것은 이전에 스포츠국에 있었던 직원이지만 다른 스태프들은 기본적으로 모닝와이드쇼 사람들, 스포츠 취재 방법을 몰라 라이트를 켜버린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무심코 한 일이라는 뜻이다. 그렇다고는 해도 아무래도 이 사건으로 내두익적인 사람들이 흥분하고 있는 것은 스키리의 사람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행이라는 듯이 우리는 안 들켰으니 됐어 라는 태도. 그 바람에 한국 범인설이 점점 확대되고 있어요.
나는 우연히 깨달았습니다만 어디까지나 일본조의 스텝이므로 니혼티비가 회사 차원에서 파악하고 있는지는 모릅니다. 그럼 정작 니혼티비는 뭐라고 대답하고 있을까? 해당 직원이 니혼티비의 취재반에 있었던 것은 사실로 관계자의 지적을 받고 대응했습니다. 니혼티비는 앞으로 규칙에 따라 취재를 진행하겠습니다. 기사에 달린 야후재팬의 댓글 반응입니다. 와이드쇼라는 건 그런 거지. 제대로 사과를 했으면 좋겠네. 이름이 나오지 않는 걸 보니 레벨이 낮은 스텝인가. 한국을 비난했느냐 아니냐를 떠나 자신의 무지와 착각으로 외교 문제로 발전할 수 있는 일을 저지른 점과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다는 점에서 국내외에 사과해야겠지. 선수 퍼스트로 해주세요. 언론에 요구하는 것은 사실을 보도해주는 것입니다. 너무 과하지 않은 보도를 바랍니다. 와이드쇼를 올림픽 경기장에서 쫓아내라. 아마추어 경기라면 몰라도 올림픽 경기장에 스포츠 취재의 어려움도 모르는 녀석들. 스텝을 데려오지 마. 만약 일손 부족이라고 해도 프로라면 사전에 노하우를 지도해야지. 제멋대로 하고 몰랐다는 건 단지 변명. 제대로 사전 협의하지 못했다는 증거. 인생을 걸고 싸우는 선수의 발목을 잡는 짓은 용서할 수 없다. 방송에서 사죄를 받고 싶다. 이건 깔끔하게 설명하고 깔끔하게 사과하고 깔끔하게 해결하는 것이 좋은 사안이 아닐까요? 한국 여러분, 범인 취급해서 죄송합니다. 스키리는 하키리 해명해야 해. 평소 행실이 나쁜 사람들이 무슨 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의심을 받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진범이 판명된다면 진범은 의심받았던 사람들에게 사과를 해야 한다. 의심하는 사람보다 실제 행위를 저지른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피해를 준다. 이런 한국 미디어의 소행설을 기사로 쓴 것은 석간후지 정도, 즉 대부분의 언론이 유언비어인 줄 알았잖아. 석간후지라던가 언제나 저쪽 사람들 정도가 멋대로 나불대고 있을 뿐이잖아. 그 사람들은 사과하지 않는 건가? 이시 어쩌고는 일단은 취소하고 사과한 것 같지만 사과를 했으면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도록 하세요. 아무런 근거도 없이 범인 취급하고 총공격하는 이런 인식도 있으면 안 되잖아. 제일이건 일본인이건 잘못된 일을 했으면 사죄해야 합니다. 이번 것은 방송사의 사람들이 나쁜 것이지 국적은 상관없어. 늑대소년이 의심받을 수밖에 없다. 의심받을 만한 언행만 하니까 일단 그걸 먼저 사과하고 나서겠지. 어두운 조명의 스포츠 경기장에서 라이트를 켜거나 또 켜고 있는 것을 카메라맨이 깨닫지 못한다거나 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아르바이트 카메라맨이라고 해도 관리 동행자가 눈치채지 못하는 것도 있을 수 없는 일 아닐까요? 또 니혼티비 하청 영상 제작회사에는 한국계도 있어요. 그래서 이 기사는 설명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이만큼 소동이 벌어지고 있는데 니혼티비가 사죄 성명을 내지 않는 것은 뒤에 뭔가 더 있다고 생각되네요. 진화형 기사인가요?
정말이라면 최악이네. 아무리 한국과의 문제가 있더라도 이런 실수를 한국의 행위로 착각하고 그들을 탓하는 것은 일본의 마음에 반하는 것이 아닐까? 사실이라면 제대로 설명해서 한국의 누명을 벗기기 바란다. 그렇지 않으면 가짜뉴스를 내보내도 좋다는 이들과 같은 수준이 되어버린다. 증거사진을 인터넷에 올리면 삭제된다. 음모다. 라며 난리법석을 떨던데 그건 엔에이치케이 로고가 선명하게 들어있는 영상의 캡처를 제멋대로 업로드하면 엔에이치케이에서는 삭제를 요구할 권리가 당연히 있는 거잖아. 가장 문제인 것은 사실도 모르고 무작정 비난만 하는 넷우익입니다만 혐한 우익들이 장악하고 있는 야후재팬에서 의외로 비판적 시각이 우세하군요. 그러나 일부 혐한 우익들은 여전히 그 카메라맨의 국적을 밝혀내야 한다며 또 다른 음모론이라 외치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나마 제정신인 일본 좌익들의 반응을 보시죠. 일본 오 채널의 여러 게시판 중 좌파계 게시판의 반응입니다. 넷우익 또 거짓말했네. 트위터에서는 한국인 탓으로 확산되어 있으니까. 넷우익 오늘도 헛짓거리. 니혼티비가 니혼티비 했네. 스키리 하겠네. 이대로 스키리하게 방송까지 종료하면 말이지. 사실 여부는 둘째치고 한국인이라고 단정했었던 이유를 모르겠어. 한국을 까던 넷우익 크크. 넷우익은 언제나 한국 탓을 하는구나. 넷우익은 순조롭게 일본의 악평을 세계로 퍼뜨리고 있군. 하지만 넷우익들 속에서는 한국의 방해를 기정사실화해서 몇 년이고 써먹을 거잖아. 이젠 구제할 길이 없어. 그날 니혼티비 스텝을 제일로 인정만 하면 되므로 세이프. 야후 댓글을 봤더니 한국인 몰이를 했던 자신들은 쏙 빠지고 언론에 사과를 요구하더라. 이 녀석들 미친 건가? 석간우지가 일면에 한국인 인정하고 있었어. 저 쓰레기. 희한하네. 신초가 한국 가기에 팩트체크를 하다니. 우물에 독을 탔다. 이후에도 아무런 발전이 없구나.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탔다. 천구백이십삼 년에 발생한 일본 관동 대지진 직후 이 유언비어가 퍼지면서 육천여 명의 조선인이 학살당했습니다. 넷우익은 질병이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해도 소용없어. 정상적이고 공평한 생각도 못하는 낮은 지능이지만 그 지능으로 천하국가를 논하겠지. 일본의 적은 일본. 역시 오늘도 일본의 좌익 네티즌들은 한심한 우익이라며 비난을 하고 있네요. 이번 경우엔 올림픽이라는 공개적인 자리에서 일어난 일이라 진위 여부가 바로 드러났지만 아직도 일본의 온라인상에서는 근거 없는 한국 비방이 넘쳐나고 있고 한국과 일본의 극우 언론을 통해 확대 재생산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국내 상황이 악화될수록 저들의 표적 돌리기는 더욱 심해지겠죠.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